안녕하세요. 파랑입니다. 오늘 요요대한 거 전달지 값을 집에 누가 놨습니다. 이거는 브랜치 팅스 레전드 전사입니다. 여기는 초급형 시리즈, 중급 기술형 시리즈, 고급 기술형 시리즈, 고급 기술형 하이엔드 시리즈 이렇게 적혀 있고요. 안에는 기술 같은 게 있습니다. 엘리하, 에페타, 그네 같은 기술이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밖에 반대쪽에는요, 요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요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프레임 타이거, 아이언 롱, 하데스 울프, 베어 크리, 파이어 피니스, 스카이 퓨리, 팬텀 플레이, 스노우 포스, 플레임 타이거 S, 대싱 이글, 썬더 하데스, 썬더 하데스, 썬더 하데스, 제이드 스네이크, 스카이 윈, 이벤스 샤크, 아이런 S, 드래곤 퓨리, 플레임 타이거 위. 저희가 2회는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샤이클 런 엔지, 이거는 저 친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플로즌 블레이즈 이란 요요는 저 어떤 형이 저 놀던 어떤 형이 그 요요 갖고 있습니다. 좋은 데문은 별로 여기서 근처에는 본 적은 없어요. 엔선이라는 거는 좀 좋은 요요입니다. 하고 피어스 좋은 요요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소개하겠습니다. 파랑님 잊지 마세요.